요즘 레비나스 리프팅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레비나스 리프팅은 충격파를 이용하는 시술이고, 그 충격파가 피부에 이렇게 쏴지게 되면 피부 표면뿐만이 아니고 저 밑에 있는 근육까지, 그래서 근막까지 영향을 준다고 해서 요즘에는 뭐 근막 리프팅, 뭐 fascia 리프팅 이렇게 홍보되기도 많이 하는데요. 이 기존에 있었던 그 여러 가지 고주파나 초음파나 뭐 레이저나 이런 거와 달리 이 충격파, 이 레비나스를 이용하는 리프팅은 열에 의한 리프팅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거는 되게 어떤 고주파나 초음파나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피부 속에 우리가 적정한 온도의 열을 주고 적정한 깊이의 열을 줘서 자극을 하고 탄력을 주는 거라면, 레비나스는 충격파를 이용해서 피부를 흔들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레비나스 시술을 하게 되면 피부가 상당히 부드러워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딱해져 있는 피부 같은 것들이 풀어지고 염증 같은 것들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열과 열을 두 번 주는 시술보다는 이런 다른 열을 주는 초음파나 고주파 시술과 같이 레비나스를 시술하면, 또 레비나스가 상당히 깊은 부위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장비와 combination 해서 시술하기 상당히 좋은 시술이고, 피부가 아무래도 좀 딱딱하고 좀 두껍고 이런 분들에게 시술을 하시면 다른 분들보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